마태, 마태. 어, 어, 다, 다 아시네요. 어, 우리 옆에 앉은 청년들끼리 한번 인사할까요? 어, 하나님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한번 더 옆에 사람 보면서 이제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예, 아, 오늘 제가 이제 어, 동성교회 부임한 지 한 삼 개월 이제 보름 정도, 어, 달수로는 한 사 개월 정도가 이제 되어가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선입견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말씀을 잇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선입견 하나는 동두천에 대한 잘못된 선입견이 저에게 있었어요. 저는 동두천이 동쪽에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우리나라에. 뭐 다들 저하고 비슷한 그런 괴성을 지르시네요. 어, 우리나라 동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약간 서쪽 편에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부산보다 훨씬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 부산, 부산 말씨는 이거, 예, 띄어, 뭐, 뭐야, 이거 띄어쓰기를 잘 해야 되는데 훨, 어, 도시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 이게 번역을 누가 한 명을 세우든지 해야지, 이거. 어, 그래서 저기 목사님들 처음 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시내에 간 적이, 식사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어, 뭐, 한 뭐, 뭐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여기가 다 그냥, 어, 동두천 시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참 그래서 동두천에 대한 그런, 어, 저의 잘못된 선입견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우리 교역자들에 대한 잘못된 선입견이 제가 있었어요. 부산에는, 어, 보통 서울, 예, 근교, 서울 경기 쪽에 교역자들은 아주 개인주의적이고, 그다음, 그다음에 아주 새침하고, 왜 뭐 서울 가서 뭐, 뭐, 뭐 넘어져도 코베 간다 이런 말 속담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게 아마 우리 교역자들 안에서 먼저 나온 것 같아요. 아, 교역자들 무섭다고 조심하라고 저한테 신신당부를 하던 부산 목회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와보니까, 어, 아시다시피 우리, 어, 부목사님 부목사님들, 우리 담임 목사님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참 배려심 많으시고 자기 일처럼 솔선수범하시고, 뭐 우리는 보통 부산에는 관리 집사님 하는 일을 교역자는 안 해요. 관리 집사님도 교회 다 하는데 여기 오니까 얼마나 솔선수범하신 김모 목사님이 계신지, 저는 관리 집사님인 줄 처음에 <laughs> 얼마나 뭐 이런 거 뭐 다 하고 저 카페 인테리어까지 솔선수범해서 아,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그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아, 교역자에 대한 아, 나의 잘못된 선입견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청년들. 어? 네 번째요? 벌써 그렇게 갔어요? 나 세 개만 이야기하고 끝이려고 했는데 어, 좋습니다. 보너스로 하나 더 하죠. 우리 청년들. 보통 청년들은 아주 새초롬하게 무뚝뚝하게 새로 이제 누가 오면은 딱 이제 견제를 해요. 저 사람이 나의 편일까 아니면 어, 남의 편일까 이렇게 잘 봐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 청년들은 얼마나 참 상냥하게 인사해 주시고 뭐 별로 웃기지도 않은데 마태 마태 요것만 해도 막 크게 웃어주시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어, 저의 잘못된 선입견이 있었구나. 지금 안 웃으시는 분은 어, 열심히 예배 참여 안 하신 분들이다. 그렇죠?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눈빛이. 음. 자, 그런데 이 잘못된 선입견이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어, 그런 어, 해석적인 방법에도 참 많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면서 어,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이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요셉의 이야기는 참 교인들에게 가장 익숙한 이야기예요. 또한 이 요셉은 가장 극적인 복을 받은 사람이라 그렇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각인되어져 있습니다. 노예로 또 심지어는 어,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전락했다가 심지어는 죄수의 신분에까지 이르기, 이르지 않습니까? 그랬던 그 청년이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의 총리가 되었으니 참 얼마나 극적인 그런 사건입니까? 여기에 조금 아주 적당한 러브스토리만 가미한다면 아주 기막힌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그 소재가 되는 게 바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노예 출신이 총리가, 총리가 되는 아주 드라마틱한 그 인생 역전의 드라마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것이 우리의 잘못된 선입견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요셉이 받은 이 복이 노예의 신분에서 총리가 된 것, 그 이상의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것은 요셉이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된 것, 이것이 진정한 그가 받은 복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여러분 원래 그렇게 훌륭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래부터 이 요셉이 훌륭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를 들어서 사용하셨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잠잠하게 꼼꼼히 읽어보면 요셉은 정말 결함이 많은 사람이었음을 우리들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는 큰 인물이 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어, 한마디로 그는 심각한 성격적 결함을 가졌던 인물이 바로 이 요셉이었습니다. 우선 여러분, 그는 고자질쟁이 선수였습니다. 이, 오늘 말씀의 이 절 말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멘. 자, 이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는 그런 고자질쟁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육심리학 뭐 이런 쪽에 전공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교육심리학에 따르면 이 고자질은 사 세에서 오 세의 그 어린아이가 하는 그런 본능적인 그런 성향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율이, 주율이가 하는 그런 성, 정도, 그런 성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 큰 청년이 고자질 한다는 것은 그건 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정신연령이 주율이 정도, 이제 사 세에서 오 세 정도 되는, 뭐 만으로 하면 육 세까지 그런 어린아이와 똑같다는 겁니다. 혹시 옆에 사람 한번 보세요. 예전에 그 언젠가 사 세에서 오 세의 어린아이와 같은 행동을 했던 기억이 있는지 한번 더듬어 보십시오. 아니면 내가 혹시 내 옆에 이 사람한테 사 세에서 오 세의 그 어린아이들이 하는 그 행동을 내가 했던 기억이 있는지 한번 더듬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청년 여러분, 성도란 고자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직한 자기 고백을 하는 사람입니다. 고자질은 여러분, 남의 잘못을 일러 바치고 또 그것을 헤집는 것이지만 정직한 자기 고백은 나의 잘못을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자질과 고백은 비슷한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고자질은 남에게 상처를 주고 그것을 터지게 만드는 것이고, 정직한 자기 고백은 나의 상처를 들추어내고 회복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동청 안에 이런 고자질보다는 자기 고백, 정직한 자기 고백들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듯 여러분, 당시 이 요셉은 상대의 약점이나 들추어내는 그런 고자질이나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뿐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요셉은 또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요셉에게 많은 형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많은 형들이 있었는데 자기 혼자만 이 채색옷을 옷을 입은 이 요셉의 마음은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누군가가 뭐 성공하려면 옷을 잘 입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보니까 아, 옷이 좋은지 옷걸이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뭐 권 목사님이나 또 우리 김 목사님이 아, 옷 태가 나세요. 옷이 좋은지 옷걸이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뭐죠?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아, 뭐 아는데 안 가르쳐 주시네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laughs> 옷에 그때부터 좀 신경을 쓰, 쓰기로 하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laughs> 아, 쓴 웃음을 지으시네요. 아. 그래서 가끔은 제가 이제 빨간색 넥타이도 하고 또 알록달록한 이런 넥타이도 어, 매기도 하는데 아, 정말 어색해요. 어색한 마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예전에 제가 이제 섬기던 교회는 로만 카라를 의무적으로 했었습니다. 이 로만 카라, 이 성의라고도 하죠.
어, 보통 우리가 가톨릭에서 입는 옷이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원래 기원으로 들어가면 감리교 창시자였던 그 웨슬레가 처음 시도를 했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좀 힘드니까 그걸 이제 버렸는데 가톨릭에서 똑같이 하기는 좀 그렇고 이제 자기들이 가져간 거예요. 우리나라의 김치를 기무치로 해가지고 일본에서 파는 것처럼 자기들이 특허 먼저 내버리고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래서 가톨릭에서 그걸 가져가고 똑같이 하기는 뭐 하니까 쭉 길게 수단이라고 해서 긴 옷을 이렇게 입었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게 불편하잖아요. 불편하다가 이제 늘 불편하다 생각했었는데 개신교에서 다시 이제 그것을 가지고 오려고 이제 그걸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자기들이 좀 심플하게 해가지고 그걸 먼저 특허를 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개신교에서는 예전에 원래 우리 건데 가져오지는 못하고, 그래서 요즘 우리 목사님 한 번씩 입으시는 십자가 있는 거 그걸 이제 하는 게 이게 개신교의 이제 로만 칼라 형식이고, 어, 가톨릭에서는 요게 띠 같은 걸 탁 끼워가지고 흰색으로 이게 단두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옷은 거룩하고 구별되는 성결을 의미하고, 그래서 내가 이 옷을 입는 순간 내가 목을 주님 앞에 내놓겠습니다. 이런 결단과 고백으로 입는 게 바로 이 로만 카라입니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그 옷을 쭉 입었어요. 예, 또 터지는 <laughs> 소리가 나죠. 입었는데 이제 하루는 이제 마트에 갔는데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제가 애가 하나도 아니고 셋씩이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봐요. 저 혹시 신부가 뭐 이런 눈빛이에요. 아, 그리고 하나도 아니고 셋이나 데리고 다니니까 뭐 하나 막 의자 잡고 하나는 안고 이렇게 가니까 막 어, 사람들이 막 놀라요. 와, 그때 참 정말 어색하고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어, 평범한 게 좋지, 이 튄다는 것이 그만큼 남의 눈에 입에 오르내리게 되는 것이고, 신선하기는 해도 불편하기 그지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요셉은 혼자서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아버지, 저 혼자 채색 옷을 입을 수 없어요. 형들도 입지 않는데 어찌 저만 튀게 이 옷을 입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야 옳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혼자만 그것을 누렸다는 거예요. 아마 형들이야 장성했기 때문에 어떻게 뭐 이런 튀는 알록달록한 옷을 입을, 입을 수 있을까 하고 어쩌면 요셉이 자기 합리화를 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생각해 보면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이 이 요셉에게 또 어린 베냐민이 있었지 않습니까? 성경은 베냐민이 채색 옷을 입었다는 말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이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혼자 독차지하고 좋은 것을 혼자 다 누렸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형들의 불편한 그 마음을 아랑곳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생 베냐민의 그 눈물 어린 그 시선을 외면해버린 그런 요셉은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인 그런 철부지 소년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하고 자기만을 생각하던 그 요셉을 보면서 여러분, 어느 누가 이 요셉이 큰 그릇이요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했, 했겠습니까? 한마디로 싹수가 노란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나 지금이나 악한 자를 선하게 회복시키시고 좁은 자를 넓게 어, 펴셔서 또 사람을 고치시고 바꾸어서 새 사람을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의 이 요셉도 변화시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변하여 요셉이 새 사람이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요셉의 인생에 나타났던 그것이 진정한 기적이었고 그것이 바로 요셉이 누렸던 진정한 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동성교회 청년들도 이런 진정한 복의 소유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변하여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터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구체적으로 요셉이 어떻게 변했는가? 우선 그는 이 고자질이나 하면서 남의 흠을 들춰내던 그 사람에서 이제는 사람들을 포용하고 용서하는 그런 관대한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사실 형들의 손에 팔려서 노예로 살아가면서 그리고 감옥에까지 갇히기도 하면서 요셉은 그들의 그 형들에 대한 증오가 그 마음 가운데 가득했을 것입니다. 모르긴 해도 이제 그의 마음은 형들은 그의 마음속에 원수로 자리매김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쭉 창세기를 읽어보면 어떻게 되는가, 사십오 장에 가게 되면 총리가 된 후 곡식을 이제 사러 오지 않습니까? 형들이. 사러 온 그 형들에게 이 요셉은 용서를 베풀게 됩니다. 용서하고 품어주는 그런 큰 인물로 변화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동청 청소년 공동체 가운데 이런 용서의 사랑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지체를 용서하고 정말 가족과 교회를 용서하고 목회자들을 용서하고 심지어는 나 자신까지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용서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요셉은 이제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에서 세상의 모든 사람을 먹여 살리는 그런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셉이 총리가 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그것은 일곱 해 풍년 동안 모았던 그 곡식을 이제 일곱 해 흉년에 나누어 주어서 온 백성들을 죽음에서 건진, 가뭄에서 건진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과거에 정말 혼자 채색 옷을 입고 거들먹거리던 그런 요셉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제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의 삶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동두천으로 쭉 이사를 오는데 하, 멀어요. 얼마나 먼지 그, 어, 그쪽 가는 교회에서는 어, 목사님 왜 가냐고, 어, 우리 교회에 좀 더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막 사실은 잡고 했는데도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동성교회 이 정도 인물입니다. 제가. <laughs> 아, 그냥 사족이고 이사를 오는데 와, 얼마나 먼지 어, 그쪽에서는 이제 목사님 아, 이제 서울 근교 이 서울 쪽으로 이제 인서울 하셔가지고 이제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되실 거야 하면서 막 박수 치면서 이렇게 저를 보내주셨어요. 박수 칠 때 떠나라 해가지고 박수를 얼마나 쳐주시는지. 그래서 제가 이제 떠나서 이렇게 오는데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가도 도착을 안 해요. 서울을 지난 지가 벌써 몇 시간째인데 동성교회에 도착하지를 않는 거예요. 얼마나 먼지. 가만 보니까 이제 북한이 가까워요. 이러다가 북한 가겠다 싶었는데 동성교회 십자가 보이더라고. 사실은 동성교회 오면서 많은 그쪽에 여러 얘기들이 있었어요. 왜 뭐 더 큰 교회에 가느냐, 목회자가 사실은 좁은 길을 가는 것이 목회자가 아니냐, 왜 뭐 큰 교회에 그렇게 목사님도 똑같지 않느냐, 여러 목소리가 참 많았어요. 왜 교역자들은 그렇게 더 큰 거, 더 좋은 것만 그렇게 추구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많은 그런 우리 교회 어려움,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냥 가느냐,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중심에는 나를 통해서 이곳에서 단 한 사람이 변화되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정말 나를 통해서 단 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그 사람이 인생이 변화되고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 일을 위해서도 내가 여기에 와야 된다는 그런 강한 의지와 다짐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청 우리 청년 여러분, 저는 우리 동성교회 비전 또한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이들은 동두천 지역이 낙후되고 후미지고 뭐 선한 게 있겠느냐 하고서 다 떠납니다. 다른 더 좋은 지역으로 이렇게 나가요. 비전이 없는 곳이다, 소망이 없는 것이라고 많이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 동성교회 비전은 이 지역을 섬기고 이 지역에 상처받은 이 영혼, 소외된 영혼을 사랑으로 품는 일이라 저는 믿습니다. 영적인 흉년의 시대에 우리의 사랑을 드리고 헌신을 드려서 그들에게 이 영혼의 양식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우리 동성교회, 동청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고자질이나 하던 사람, 혼자 좋은 것을 다 누리는 사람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용서의 사람으로, 남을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적이라. 요셉이 노예에서 총리가 된 것이 기적이 아니라 요셉이 하나님께 붙들려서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된 것, 이것이 여러분 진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동성교회 청년 지체 가운데 이러한 기적들로 풍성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변하여 새 사람이 되는 축복, 이 축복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순서를 잘 기억하십시오. 요셉은 먼저 총리가 된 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바꾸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먼저 바꾸신 후에 그를 총리의 자리에 앉혀주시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될 때에 그의 사명과 권한에 맞는 그런 사명과 권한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적 지도자로 세우고 나서 그를 바꾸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를 사십 년간 미디안 광야에서 그 광야의 삶을 통해서 그를 완전히 새 사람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후에 그에 걸맞는 위대한 사명을 그에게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 부어 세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바로 그때 왕이 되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울에게 쫓기고 또 목숨을 잃을 위기와 고통을 수도 없이 넘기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새롭게 변화시키셨습니다. 새 사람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은 이 다윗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의 자리에 오르는 그런 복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의 요셉은 노예로서 정말 감옥에서의 이 십삼 년의 세월을 보내면서 그 순서에 대해서 요셉은 배우고 훈련을 받았다는 것이죠. 높아지기 위해서는 낮아져야 함을 그는 철저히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훈련 속에서 그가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총리의 사명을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순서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 혹시 여러분 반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이 먼저 자리부터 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는 않는지, 인격이 부족하고 영성이 부족한 사람이 먼저 능력과 은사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달리 수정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우리의 영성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섬기고 용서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총리의 자리에 앉게 해주실 것이고, 마르지 아니하는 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고, 요셉이 사브낫 바네아라고 그렇게 칭하여졌듯이 우리 세상을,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주님께서 구원하실 그런 주님의 크신 사명자로 우리를 우뚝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과 은혜가 우리 동성교회 청년부 가운데 가득히 넘쳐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